사철 온화한 기후 속 푸른 바다가 펼쳐지는 곳. 맑고 청정한 환경과 아름다운 절경이 펼쳐지는 지붕 없는 미술관 고흥. 이 천혜 환경은 대한민국 건강지수 전국 일 위를 만들었으며 풍요로운 들과 바다는 고흥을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환경 깨끗하죠? 사람도 좋죠.
나를 반겨주고 나를 안아주는 그런 따뜻함이 너무 좋았어요.
그 어느 곳보다 가능성이 넘치는 도시 고흥. 미래의 희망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고흥의 초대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귀농, 귀촌 일 번지 고흥. 고흥군은 귀농, 귀촌인의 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지역 중 하나로 매년 전남 일 위의 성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귀농어 귀촌인들이 고흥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청정 자연. 깨끗한 자연 환경 속 건강한 삶과 우수한 농수특산물 생산으로 풍요가 약속되는 곳. 사계절 풍부한 일조량과 온화한 기후, 맑고 깨끗한 천혜의 자연은 비옥한 땅과 청정한 바다를 일구고 이곳에서 생산되는 농수특산물은 맛과 향이 뛰어나 국내는 물론 세계의 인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꽃피는 문화예술과 풍요로운 관광자원으로 귀촌을 꿈꾸는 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또한 고흥과 여수 사이 팔영대교 개통으로 획기적으로 접근성을 높여 생활 편리성이 높아짐과 동시에 관광산업의 커다란 성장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살기 좋고 일하기 좋은 고흥은 귀농, 귀어인들의 꿈을 위한 여러 다양한 지원책을 펴고 있는데요. 먼저 귀농, 귀촌인 대상 조기 안정적 정착을 위한 창업, 주거자금 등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귀농, 귀촌, 행복학교 운영으로 지역의 안정적 정착을 위한 단계별 맞춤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인구 십만 기반 구축을 위한 찾아가는 귀농귀촌 설명회를 지속적으로 개최하여 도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 청년 창업가를 발굴 육성하며 청년 일자리 일대일 매칭 서비스, 가업승계 청년 지원 등 청년 정착 환경 조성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농어업인 소득 창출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 체계적인 귀농, 귀촌 정착 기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한편 신기술 교육으로 농업 경쟁력을 높이고 향토산업 육성, 풀뿌리 기업 활성화로 지속가능한 소득원 창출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 귀농어 귀촌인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 공공임대주택을 건립하여 저렴한 임대료로 안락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군이나 기술센터에서 지원하는 것들이 어, 치유농업을 하는 그 농부들에게 어, 훌륭한 솔루션을 제공하시고 계시거든요. 제가 볼 때는 고흥군이 굉장히 앞서서 예, 이 치유농업에 대해서 앞서가는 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할 건지를 옆에서 많이 보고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를 좀 잘 형성한다면 우리 고흥만큼 살기 좋은 곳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사료가 좋아요. 소가 먹는 양식이, 일용할 양식이 조사료가 풍부하고, 그다음에 소가 종자가 아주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종자들을 그 밑소들을 보유하고 있고, 그다음에 기후가 좋아요. 그러니까 어, 삼박자가 다 맞는 거죠. 사실 이렇게 좋은 데가 아, 대한민국에서 소 키우는 적지로서 쉽지가 찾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아마.
도전할 거라면은 조금 더 빨리.
또한 귀농 귀촌 후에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전문 요원이 관리하는 사후관리 모니터링 운영 등 초기 상담에서 정착, 노후까지 아우르는 전국 최고의 귀촌 행정을 펼쳐가고 있으며 일자리가 곧 복지라는 신념으로 전문적이고 다양한 일자리 사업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매년 귀농어 귀촌 분야에서 놀라운 서비스를 선보이며 귀농 귀어민의 행복 파트너가 되고 있는 고흥. 이러한 성과는 대내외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민선 팔 기 더욱 선진적인 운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고흥이 약속하는 미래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고속도로 및 철도의 건설로 더 가까워지고 더 빨라지는 한편 고흥군 최초 우주발사체 국가산업단지 지정으로 대한민국 대표 우주산업기지로 발돋움하였으며 드론과 도심항공 유에이엠을 미래 전략산업으로 육성, 국내 최고의 드론 중심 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스마트팜 혁신밸리 조성으로 농업인들에게 새로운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도시 고흥. 고흥은 미래가 준비된 도시입니다. 고흥이 준비한 귀농 귀촌 초대장. 고흥은 새로운 도전, 행복한 미래를 꿈꾸기에 가장 적합한 곳입니다. 잘 준비된 대한민국 귀농어 귀촌 원탑. 고흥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